이 각도는 동양인 기준 여성은 95도, 남성은 90도 정도가 선호되고 있고, 일반적으로 여성에서 평균 각도가 조금 더 큽니다. 가운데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 각도이고, 우측 사진처럼 이보다 각도가 커지면 코끝이 들려 보여서 코가 짧아 보이거나 콧구멍이 많이 노출될 수 있고, 반대로 이보다 작아지면 인중이 짧아져서 화살코처럼 보이거나 돌출입처럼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적인 코 모양은 결국 비율이 될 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코 디자인 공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흔히 말하는 예쁜 코는 황금 비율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코는 얼굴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얼굴의 다른 부분과 적절한 비율을 잘 이루고 있어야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예쁨 혹은 잘생김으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코의 황금 비율과 자신에 맞는 완벽한 코를 찾기 위해서 어떤 요소를 고려해야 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코의 크기는 얼굴을 가로로 분할하면 3분의 1 정도, 세로로 분할하면 5분의 1 정도가 적당합니다. 가운데 그림이 가로 3분의 1 정도의 이상적인 비율이고, 좌측 사진처럼 이보다 더 커지면 코가 길어져서 중안면부가 길어 보이고, 우측에서처럼 3분의 1보다 작아지면 코가 짧아지고 인중이 길어 보이게 됩니다. 세로폭은 가운데 그림처럼 5분의 1 정도가 적당하고, 좌측처럼 5분의 1보다 세로폭이 커지면 코폭이 넓어져 둔탁한 느낌이 들고, 우측처럼 비율이 줄어들면 코가 작고 왜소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버선코, 반버선코, 직반버선코, 직선코 같은 말로 흔히들 말씀하시는 콧등 라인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좌측 오목한 곡선 느낌에서 우측으로 갈수록 직선 느낌이 되다가 불룩한 느낌으로 가고 있죠. 버선코라는 말은 의학적인 혹은 해부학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가장 좌측 그림에서 보이는 안쪽으로 오목한 곡선 느낌의 코를 말하고, 이후로 반버선, 직반버선, 직선, 매부리코의 형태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목한 느낌의 곡선 형태의 코는 귀엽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코가 작고 짧아 보일 수 있고, 반대로 직선 형태나 볼록한 느낌의 코는 좀 더 남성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여성분은 반버선이나 직반버선, 남성분은 직선코의 느낌이 어울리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코와 윗입술이 이루는 각도입니다. 비순각으로 잘 알려져 있죠. 이 각도는 동양인 기준 여성은 95도, 남성은 90도 정도가 선호되고 있고, 일반적으로 여성에서 평균 각도가 조금 더 큽니다. 비순각은 윗입술이나 잇몸의 돌출 정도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절대적인 수치보다는 느낌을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운데 그림이 가장 이상적인 각도이고 우측 사진처럼 이보다 각도가 커지면 코끝이 들려 보여서 코가 짧아 보이거나 콧구멍이 많이 노출될 수 있고, 반대로 이보다 작아지면 인중이 짧아져서 화살코처럼 보이거나 돌출입처럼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가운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코의 시작은 속눈썹 레벨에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한국인 기준 각막에서 미간까지의 길이는 5에서 6mm 정도가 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보다 낮으면 코가 작고 짧아 보이고, 반대로 너무 높으면 아바타코 혹은 사자코 같은 인상을 줄 수 있겠습니다. 요즘 코기둥 모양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 코기둥과 콧망울은 갈매기 모양이 나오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비주도 너무 돌출되거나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아니라 콧망울과 적당한 각도를 이룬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가운데 그림이 이상적인 각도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고, 이보다 좌측으로 가면은 코기둥이 돌출되어서 코가 길어 보이고 날카롭고 예민한 인상을 줄 수 있고, 우측으로 갈수록 비주가 함몰된 모양으로 복코처럼 보이거나 촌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코의 황금 비율과 얼굴과의 조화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되셨나요? 이상적인 코 모양은 결국 평균치에 가장 근접하는 비율이 될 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너무 낮거나 높거나 길거나 짧은 게 아닌 적당히 평균에 수렴하는 수치에서 예쁜 코가 나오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수치나 비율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상담을 받거나 코 수술 계획을 세울 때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미를 디자인하는 의사 김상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